요즘 미장의 변동성이 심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새벽에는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세 가지 모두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다음날엔 또 반등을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미장 하락 이유를 분석한 기사들을 보면 파월에 대한 트럼프의 계속되는 공격이 시장의 불안을 키웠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에요. 일단 트럼프가 파월에게 강도를 높여가면서 계속 공격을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날 증시가 하락했던 건 트럼프의 파월에 대한 공격 그 자체보다는 발언 속에 들어있는 내용 때문에 시장이 긁힌 게 아닌가 싶어요. 트럼프가 구체적으로 뭐라고 했냐면요, 파월을 중대한 실패자라고 부르면서 금리 인하를 압박을 했는데 본인 트루스 소셜에다가 이 Mister Too Late, 의사결정이 너무 늦는 놈이자 중대 실패자 파월이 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경기 둔화가 있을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금리의 선제적 인하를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파월을 비난을 했는데 이 발언 중에서 시장이 경기 둔화라는 단어에 긁혔다고 봅니다. 그리고 시장이 트럼프의 경기 둔화에 긁히는 타이밍에 탄광 속의 카나리아 한 마리가 울었어요. 탄광 속의 카나리아는 다들 아시겠지만 탄광에서 일하던 광부들이 안에서 유독가스가 발생했는지 알기 위해서 카나리아를 곁에 두고 일한 데서 시작된 말이죠. 카나리아가 사람보다 유독가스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카나리아가 이상 행동을 보이면 광부들은 위험을 감지하고 탈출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 지금 경기 침체와 관련된 탄광 속의 카나리아 중 한 마리가 뭐냐면 한국의 수출입 현황이에요. 왜냐하면 한국은 수출입 비중이 높죠. 교역 규모도 크고요. 그리고 관세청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수출입 실적을 알려줘요. 십 일 단위로 수출입 실적을 알려주는데 이번에 사월 일일부터 이십 일간 수출입 실적이 사월 이십일일에 발표가 된 겁니다. 그런데 발표 결과가 어땠냐면 전년 동기 대비 수출은 오 점 이 퍼센트가 줄었고요. 수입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가 줄었어요. 무역수지는 일억 달러 적자가 됐고요. 그리고 품목으로 보면요, 한국의 수출 투탑 품목이 자동차와 반도체죠. 자동차 수출은 육 점 오 퍼센트 감소를 한 반면에 반도체 수출은 십 점 칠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이 될 수 있냐면 자동차는 미국에서 관세가 적용이 됐죠. 반도체는 적용이 되지 않았고요. 관세가 적용된 품목은 수출이 줄었고 관세가 적용되지 않은 품목은 수출이 늘어난 거예요. 이렇게 수출의 투탑 품목이 자동차와 반도체라면 투탑 국가는 중국이랑 미국이죠. 중국으로 가는 수출은 삼 점 사 퍼센트가 줄었고 미국으로 가는 수출은 십사 점 삼 퍼센트가 줄어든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것을 이거 그대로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월부터 관세가 붙는 것을 감안해서 삼월 말까지 자동차 등에 대한 수출을 최대한 밀어낸 효과가 포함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관세가 붙은 자동차에만 수출이 대폭 줄은 것은 내막이 어떻든 울음이 터지려고 하는 시장을 살짝 건드려주는 숫자가 나온 거죠. 그 이것뿐만이 아니라 주목할 만한 숫자가 또 나온 게 있습니다. 미국의 국립관광사무소는 국제관광객 추이에 대한 정보를 매달 제공하는데요. 여기 표에 그 국제 관광객의 증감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십오 년 삼월에는 그동안 계속 늘어나던 국제 관광객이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줄어들었어요. 이건 여행이나 관광, 호텔과 관련된 수요가 강하게 꺾였다는 것을 보여주고요. 이렇게 꺾인 관광 수요는 경기 침체를 암시하고 있는 거죠. 물론 캐나다 등과의 분쟁, 그리고 불법 체류자 추방 등으로 미국으로 입국 자체가 줄어든 영향도 상당 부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보는 김에 그래프를 하나 더 보면요. 이 그래프는 뭐냐면 글로벌 펀드 매니저 survey예요. 이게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비오에이가 매달 조사를 하는 건데요. 미국 주식에 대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의 포지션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 값이 미국 주식을 포트폴리오에 더 담겠다는 기관 투자자가 많으면 플러스가 되고, 줄이겠다는 기관 투자자가 많으면 마이너스가 돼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조사한 내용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설문에 참여한 글로벌 기관 투자자의 절반 이상이 미국 주식 비중을 줄이겠다고 응답을 한 거예요. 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라는 숫자는 이천일 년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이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보다도 낮은 숫자가 나왔어요. 기관 투자자들이 집단적으로 미국 주식을 줄이는 쪽으로 심리가 기울었다는 것을 이 표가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과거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미국 시장에서 주식을 줄이면 그 돈이 미국 국채를 구입하는 쪽으로 흘러갔어요. 과거 같다면 미장은 빠지더라도 국채 금리가 내려가면서 국채 가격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가 불안하면 달러도 이머징 국가의 포트폴리오를 줄이고 미국으로 돌아오게 돼요. 그래서 강달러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자금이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미국 국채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반대로 미국 국채 가격이 낮아지고 국채 금리가 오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자금들이 미국 국채를 사는 게 아니라 독일이나 이유 국가들의 국채와 금을 사고 있어요. 실제로 이십오 년 삼월을 전후로 독일 국채 가격이 비싸지고 있는 거, 이렇게 독일 국채 금리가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돈이 미국에서 빠져나가니까 달러는 약해지고 미국에서 빠져나가는 돈이 유입되는 유로와 프랑, 엔화 등은 강해지고 있어요. 금값 역시 사상 최고 수준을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달러와 미국 국채, 미국 주식이라는 삼 대장이 동시에 급락하는 것을 트리플 약세 현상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런 현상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 나라의 주식과 채권을 동시에 팔고 돈을 외화로 바꿔서 해외로 빠져나갈 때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그동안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근간이고 최후의 안전자산으로 통했던 미국 달러와 미국 국채가 위상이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 남아있는 투자자들은 경기 침체에 대비하는 투자 전략인 steepener trade를 하기 시작했어요. Steepener trade라는 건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질 때 하는 투자 전략인데요. 경기 침체가 오면 단기 채권보다 장기 채권의 가격이 더 많이 떨어질 것으로 보고 단기 채권을 사고 장기 채권을 파는 전략이에요. 외국 중앙은행들까지 장기 국채를 줄이고 단기 국채를 늘리는 모습을 보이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단기 국채 대표 선수인 이 년물과 장기 국채 대표 선수인 십 년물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면 어느 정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 십 년물의 기간 프리미엄이 이렇게 높아지면서 미장에 상장돼서 독일, 일본과 같은 선진국의 채권을 담는 이티에프로 자금이 흘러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국채 금리를 낮추고 싶어하는 트럼프가 미국 국채 가격 하락을 어떻게 방어할지가 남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뉴욕타임스에서 트럼프의 금융자산과 관련된 기사가 나왔는데요. 트럼프의 금융자산 중 채권이 전체 금융자산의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내용이에요. 반면에 트럼프의 금융자산 중 주식 비중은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해요. 그래서 트럼프가 주식시장 폭락에는 무관심하다가 채권시장이 폭락하니까 그제서야 상호관세를 구십 일 유예한 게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보통이면 말도 안 되는 기사라고 웃어 넘길 텐데 트럼프니까 혹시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꼽히던 미국 국채와 달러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고요. 미국 경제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용이 흔들리는 징조입니다. 세월이 지나면 미국 국채와 달러가 안전자산에서 탈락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지금이었다고 회고할지도 모르겠어요. 셀 아메리카의 강도가 생각보다 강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메르의 세상 읽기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매달 멤버십 전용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